안녕하세요. 닥터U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매핵기 완치훈련입니다. 매핵기 들어보셨나요? 네, 이게 한방 용어인데요. 한의학 용어입니다. 매핵이라는 것은 한자어로 매실의 열매입니다. 기라는 것은 무슨 끼의 그 기거든요. 그러니까 매핵에 기가 있다. 이게 이제 매핵기죠. 그게 어디 있느냐? 목구멍에 있습니다. 목구멍에 이게 달려 있는 거죠. 그래서 매실 열매 같은 게 목구멍에 달려 있으니까 얼마나 이게 답답해요. 목구멍에 뭐가 매달린 것 같아요. 답답해요. 또 어떤 사람은 이걸 고깃덩이가 매달렸다 이렇게 느끼기도 해요. 뭐가 그냥 크게 매달려 가지고 이게 뱉어도요, 뱉어지지가 않아요. 침을 삼켜도 이게 삼켜도 이게 내려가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답답한 거죠. 이게 또 메시껍기도 하고요. 네, 이게 이제 가슴이 답답하기도 하고요. 또 우울하기도 하고, 네, 이런 증상이 이제 같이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뭐 증상으로 봐서요, 그렇게 심각하지 않겠어요. 뭐 이게 굉장히 큰 통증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뭐 밥을 못 먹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잠을 못 자를 정도로 그렇게 심한 것도 아니에요. 근데 왜 이걸 갖다가 이게 고통이 클까요? 이게 고통이 큽니다. 고통이 큰 이유가요, 깨나자마자 느끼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요, 거의 24시간, 잠 자면서도 느낀다고 해요. 그러니까 24시간 나를 괴롭혀요. 두 번째는요, 이게 잘 안 나요, 도대체가. 그러니까 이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뭐 그냥 잔잔한 게 나를 괴롭히는 게 그냥 계속 지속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이거 이렇게 안 낫는 거 보면은 뭔가 심각한 병이 숨어 있는 거 아니야? 뭐 예를 들면 이제 암입니다. 암이 숨어 있는 거 아니야? 이게 불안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증세도 증세지만은 불안이 더 나를 괴롭히는 거죠. 사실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제가 그 대학에 있을 텐데요. 대학병원에 있을 텐데 제 환자가 아니고 이제 저하고 같이 일하시는 동료의 환자셨어요. 근데 급하다고 전화가 왔어요. 그러니까 제 동료분이 휴가를 갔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이 안 계시니까 이제 저한테 급하다고 저를 알고 전화하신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자기 목이 불편하다는 거예요. 네, 목이 불편하다. 그래서 큰일 났다. 검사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다짜고짜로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목이 어떻게 불편하시냐? 그랬더니 하여튼 목이 불편하대요. 네. 그래서 이제 가만히 차근차근 여쭤보니까 목이 불편은 해요. 그게 이제 매핵기죠. 네, 뭐가 달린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증상인데, 진짜 증상이 뭐였냐면은, 이분의 속마음이 뭐였냐면은, 그래서 이게 암이 아니냐라는 속마음이셨더라고요. 그러니까 불안하니까 견딜 수가 없어서 그 휴가 가신 분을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나한테 급히 전화를 하신 거죠. 그러니까 불안이 매핵기의 큰 증상입니다. 이 매핵기는 증상이죠. 근데 이제 치료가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한방에서는요, 네, 한방에서 치료를 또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방에서 치료하고 양방에서는 이제 진단을 붙이기는 해요. 양방에서 진단 붙이는 거는 이제 인후염. 네, 목, 인후라는 게 이제 인두하고 후두, 그러니까 목 안을 갖다가 인후라고 하거든요. 거기에 염증이 생겼으면은 우리가 이제 감기 걸렸거나 뭐 이러면은 이제 목이 불편하잖아요. 그때 거기서 오는 거죠. 그래서 인후염으로 진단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것도 이제 감기인데 후비루, 이제 코에 염증이 있어요. 후비루라는 게 이제 콧물이 뒤로 넘어간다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제 그게 뒤로 넘어가면서 목 뒤를 자극을 해요. 그럴 때도 이제 목에 이물감이 생기죠. 또 이제 새로운 진단이 하나 있는데, 양방에서는 새로운 진단이 뭐냐면은 역류성 식도염입니다. 이렇게 누워 있으면은 이제 위에서 이렇게 서 있을 때는 이제 이렇게 앉아 있거나 서 있을 때는 이제 그런 증상이 없는데요. 누웠을 때 자고 일어나서, 네, 누웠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은 위에서 위산이 식도로 역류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위에서 올라와요. 누워 있으니까 이제 식도까지 목까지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이 위산이요, 이 목을 자극을 해요. 예, 그럴 때 이물감을 느낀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매핵기에 양방 가서 치료하는 분들의 상당수가요, 어떤 약을 먹냐면요, 위산 억제제를 먹어요. 그걸 장기간 뭐 2개월도 먹고 3개월도 먹고 이렇게 이제 복용을 하죠. 그러거나 이제 목에 염증이 있으면은, 네, 염증에 먹는 약이 이제 이런 거거든요. 우열 완화제, 그러니까 충혈 완화제, 네, 그러니까 혈관이 부었다는 거죠. 네, 그걸 먹거나 아니면은 항히스타민제를 먹거나, 아니면은 뭐 진통제를 먹거나 안정제를 먹거나, 이게 이제 양방에서 치료하는 방법이고요. 한방에서는 이제 동의보감에서 칠정, 사람이 느끼는 7가지 감정이 여기에 모였다. 네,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탕약을 이제 처방을 합니다. 네, 탕약은 제가 외우기가 좀 어렵긴 한데 이런 탕약이더라고요. 가미사칠탕, 가미이진탕, 그리고 반하후박탕. 참 말이 어렵지요. <laughs> 하여튼 이런 이제 탕약을 처방을 해서 치료를 합니다. 이렇게 치료되지 않는 제일 문제가 이제 증세 자체는 증세는 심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오래 가는 게 문제잖아요. 원만한 거는요, 3개월 내에 다 낫습니다. 그런데 3개월 이상 계속 나를 괴롭힌다 그러면은 진짜 원인이 따로 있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은 매핵기 회로라는 겁니다. 네, 뇌에 매핵기 회로가 생겨요. 제가 이걸 큰 틀에서 보면 이제 질병 회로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통증 회로가 있다, 또는 두통 회로가 있다, 또는 뭐 위장 기능 장애가 있다, 소변을 자주 보게 하는 회로가 있다. 이게 다 뇌에 생겼다는 거죠. 똑같은 겁니다. 매핵기 회로가 있는데요. 처음에 시작은요, 몸의 병으로 시작을 합니다. 네, 뭐 예를 들면 인후염이라든지 정말 뭐 역류성 식도염일 수도 있고 후비루일 수도 있고요. 하여튼 이런 몸의 병으로 시작이 돼요. 근데 이 몸의 병에 대해서 의사의 진단과 치료가 뭐 이렇게 확실하게 뭐 확실하지 않아요. 예, 그리고 또 치료해도 잘 안 나요. 네, 잘 안 낫고 또 오래 가고 그래요. 그러면은 이게 뭐지? 하고 이제 본인이 연구를 해요. 이게 증상이 뭘까? 뭐 이게 매핵기일까? 뭐 그런 경우에도 보면 인터넷 찾아보면요, 별의별 이 사례가 다 나와요. 그러다가 뭐 암이 발견됐다. 뭐 이런 경우도 나오고요. 근데 이렇게 찾잖아요. 연구를 하잖아요. 네, 그러면 그럴수록 이 매핵기 회로가 생깁니다. 그래서 사실 목을 이렇게 검사를 해봐도요, 별게 없어요. 염증도 거의 없어요. 근데 나는 그렇게 뭔가를 느끼는 겁니다. 이물감을 느끼는 겁니다. 뭐가 덩어리가 여기 있어가지고 굉장히 불편하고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네, 이게 목에서 시작했긴 했지만은 사실은 이 증상을 크게 느끼는 것은 목이 아니고요. 뇌에서 그 증상을 갖다가 증폭시킨다는 거죠. 목에서도 뭐 일부 오기는 와요. 그러니까 감각이 있긴 있어요. 뭐 1의 감각이 있다면 이게 10, 100으로 증폭시키는 게 뇌에 있는데 그게 매핵기 회로라는 겁니다. 이 매핵기 회로는요, 이미 내가 일상이 힘든 사람들, 그리고 너무 지금 내가 부담해야 되게 너무 커가지고 이걸 갖다가 회피하고 싶은 사람들, 네, 이런 사람들한테 더 잘 생기고요. 그리고 예민한 몸마음을 가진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더 잘 생기고요. 그리고 숙면을 못하는 분들, 그러니까 불면증이 있거나 비숙면, 네, 숙면을 잘 못하는 사람들한테 더 잘 생깁니다. 자, 이제 원인을 아셨죠? 네, 그러면 완치훈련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훈련만 잘 하시면은요, 빠르면 2주, 늦어도 3개월이면은 정말 완치할 수 있습니다. 그냥 따라 해보세요. 모든 완치훈련의 근본은요, 네, 내 몸맘 회복 훈련부터 시작합니다. 네, 같은 시간에 일어나기, 같은 시간에 밥 먹기, 하루 10% 남기기, 그리고 쉼, 숙면 훈련. 네, 낮에는 쉬면서 안 졸기, 밤에는 안 자겠다고 생각하고 내 몸이 알아서 자겠으면 자고 안 자도 상관없다. 그러면 알아서 숙면하게 하거든요. 이게 쉼, 숙면 훈련이고요. 그리고 둔감 훈련. 네, 일부러 예민하게 하는 그 상황에서 나는 반대로 행동하기. 이게 이제 둔감 훈련입니다. 그리고요, 이제 증상 맞서기를 해야 되겠죠. 증상 맞서기. 증상 맞서기가 이제 매핵기라는 증상이잖아요. 근데 이걸 갖다가 네, 자꾸 이거 가지고 연구하지 마세요. 이게 어떻게 될까 하지 마시고, 이게 뭐 얼마나 오래됐고 지난번보다 더 악화됐고 아니고 앞으로 어떻게 될까, 숨겨진 병이 아닐까, 예, 그런 거 하지 마시라는 거죠. 뭐 아플 때 뭐 아파봐라. 아파봤자 뭐 불편합니다. 네.
그래, 뭐 시간 문제지 결국은 낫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라는 거죠. 이거를 증상 맞서기라고 합니다. 이제 여기까지 되시잖아요. 한 가지를 더 하셔야 돼요. 그게 뭐냐면은 그게 현재 내가 갖고 있는 부담 회피하기거든요. 속마음에서 그걸 회피를 하잖아요. 그럼 매핵기 회로가 더 크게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현재 내가 갖고 있는 걸, 내가 해야 될 것들, 그게 일이 됐던 뭐 그게 돌봄이 됐던 뭐가 됐던 간에 부담이 있더라도 그냥 하시라는 거죠. 네? 네. 근데 그 하는데 제가 하는 닥터가 가르치는 방법이 뭐겠어요? 쉽게 하기죠. 네, 쉽게 하기. 그래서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은 이것을 쉽게 하지라고 질문을 갖다가 진정으로 하는 겁니다. 반드시 답이 나와요. 네. 처음엔 답답하더라도 반드시 진정으로 질문하면 반드시 답이 나오거든요. 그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시면은 진짜 완치가 된 거죠. 자, 매핵기에 대해서 잘 아셨죠? 매핵기는요, 고치려고 하면 할수록 더 증세가 심해지는 늪과 같은 병입니다. 늪이 그렇잖아요. 내가 빠져나오면 할수록 더 깊이 빠지잖아요. 네, 매핵기 하지 마시고요. 그냥 당장 내가 원하는 것을 쉽게 하고 즐겨보세요. 그 매핵의 끼는요, 더 이상 느껴지지 않게 됩니다.